여러분, 이 퍼즐을 여러분 좋아하시나요? 한번 퍼즐을 보시겠습니다. 이게 퍼즐이죠. 아마 어떤 가정에 가니까 이 퍼즐을 가지고 아주 정교하게 그림을 만들어 가지고 붙여놓은, 벽에 붙여놓은 그런 가정도 제가 봤습니다. 구약 성경 전체는 하나의 완성된 퍼즐과 같습니다. 퍼즐이 각각 있을 때는 이게 무슨 그림인지를 알 수가 없죠. 뭐 창세기 그림이 다르고 출애굽기 그림이 다르고 역사서의 그림이 다르고 시가서의 선지서의 그림이 다 이게 다르게 표현됩니다. 하지만 그 퍼즐이 다 맞추어졌을 때 하나의 완성된 그림이 나타나는 것처럼 구약 성경 전체의 퍼즐을 맞추면 하나의 그림이 나옵니다. 어떤 그림일까요? 택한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메시아, 즉 그리스도를 보내시겠다라는 그림입니다. 메시아를 보내신다라는 그림이 완성이 나옵니다. 신약 성경도 마찬가지죠. 마태복음이 다르고 사도행전이 다르고 로마서가 다르고 서신서가 다릅니다. 역시 이 신약 성경의 퍼즐을 다 맞추면 각각 다른 그 퍼즐이 하나의 그림으로 완성되는데, 그게 어떤 그림이냐면 예수님은 그리스도다라는 겁니다. 즉 예수님은 메시아다라는 그림입니다. 따라서 구약과 신약 성경 전체의 퍼즐을 다 맞추면 이제 하나의 그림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메시아를 보내주시는데 때가 되어 메시아로 오신 그분이 예수님이시다. 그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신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재림입니다. 성경이 아주 방대한 그러한 것으로 보이지만 실상은 이렇게 퍼즐을 모아 요약하면 단순합니다. 우리는 이런 성경의 일관성과 통일성을 통해서 단순한 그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예수님의 대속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우리 성도들은 자신의 믿음을 통하여서 어떤 다른 행동들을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행동들을 통하여서 우리 자신의 믿음을 나타낼 것인가, 거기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 히브리서는 그리스도인인 유대인들을 위해서 기록한 말씀이라고 일반적으로 그렇게 대체로 봅니다.
일 세기 당시에 그 유대인, 즉 히브리인 성도들은 그 믿음이 매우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박해와 고난을 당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동족인 유대교의 유대인들과 또 한편으로는 로마 제국의 사람들로부터 양쪽에서 핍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육체적으로 고통을 당하기도 했고, 또 어떤 사람은 집과 재산을 빼앗기기도 했고, 또 어떤 사람은 옥에 갇히기도 했고, 또 어떤 사람은 믿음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조롱거리가 되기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을 믿는 이 신앙 때문에 지불해야 되는 대가가, 희생의 대가가 굉장히 컸습니다. 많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핍박과 위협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굳건히 지켜나갔지만, 그러나 일부의 성도들은 예수님에 대한 그 믿음을 버리고 좀 안전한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는 사람들도 있었고, 또 어떤 성도들은 세상과 타협하면서 그 당하는 핍박을 모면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나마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 중에서도 믿음이 흔들려서 공적인 예배에 무성의하고 기도를 소홀히 하는 것과 같은 이런 전반적인 신앙의 모습이 침체되는 현상이 당시의 교회들 가운데 일어났습니다. 교회와 성도들이 이런 위기에 처하자 이들을 향하여서 위로하고 권면하는 말씀이 히브리서입니다. 그 시대를 생각하고 오늘 우리 시대를 생각하면 뭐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우리는 편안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장기간 지속되고 있는 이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지치고, 특별히 신앙의 어떤 그 위기를 당하고 있는 이때에 이 히브리서의 말씀은 우리들에게도 꼭 맞는 말씀으로 보여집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보시면 오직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제물로 삼아서 십자가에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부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이렇게 히브리서 십 장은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과 부활을 강조한 후에 이제 본문에서는 예수님의 그 죽으심과 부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성도들이 두려워하거나 망설이지 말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신앙생활에 힘써야 한담을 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은 우리들에게 두려워하거나 망설임 없이 당당하게 직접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유를 주셨습니다. 이것을 십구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랬습니다. 성소에 들어간다는 것은 하나님께로 나아간다는 말이죠. 담력이라는 말은 여기서 자유라는 단어로 해석하시면 적절합니다. 하나님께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자유를 얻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자유를 얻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자유를 얻었으면 자유를 누려야 됩니다. 미얀마에서 이 자유를 얻지 못해서 사람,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어가고 있죠. 생명을 잃으면서까지 얻은 자유라면 이 자유는 누려야 됩니다. 누리지 못하는 자유는 진정한 자유가 아닙니다. 성도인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갈 수 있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경이 힘들다고 해서 망설이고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는다면 그보다 더 안타까운 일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이십이 절 하반절에서 자신 있게 권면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 자유를 얻었는데 왜 이 자유를 누리지 못하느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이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자라고 권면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갈 자유, 권리를 얻었으므로 환경으로 인해서 우리는 망설이지 말고 이 자유를 마음껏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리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자유를 얻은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조심해야 할 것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십이 절 하반절에 보시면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그랬습니다. 참마음으로 나가야 된다고 했습니다. 이 참의 반대는 가짜를, 가짜예요. 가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말은 가식을, 외식된 가식된 그런 마음 벗어버리고 순수한 헌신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자라는 뜻입니다. 가식으로 가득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과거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가식으로 얼룩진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의 반응은 아예 성전문 닫고 너희가 안 왔으면 좋겠다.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 내가 받지도 않을 것이고 너희가 드리는 모임의 예배도 기뻐하지 않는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참 마음으로, 가식이 아닌 순수한 헌신의 마음을 가지고 나가야 됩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께 나아갈 때 조심해야 될 것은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자 그랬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지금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온전한 믿음으로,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고 했습니다. 히브리서에서 말씀하는 이 온전한, 이 온전한 믿음이라는 것은 두 마음을 품어서 세상을 향하여 세상을 보며 마음이 나뉘어져 기웃거리지 않고 오직 예수님 한 분에게만 마음을 주는 마음을 지금 온전한 믿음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한 여인이 성경 지도자고 전도자인 알레이 토레스라는 사람을 찾아왔습니다. 이 여인은 자신의 죄에 대한 용서의 확신이 없었습니다. 토레이가 이 여인에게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구 절의 말씀을 보여주며 읽어보라고 했습니다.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은 이것이니라. 이 말씀을 크게 읽으라고 했습니다. 우리도 한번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앞에 영상을 보시면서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자, 이것을 크게 읽고 나서 토레이가 이 여인에게 묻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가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고 했습니까? 그러니까 이 여인이 믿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고 했습니다. 그랬습니다. 또 묻습니다. 누구를 믿는 자마다요? 이 사람을 믿는 자마다, 힘 있는 사람마다, 즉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예수님을 당신의 구주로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예, 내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 성경 구절이 무엇을 약속하고 있습니까? 라고 다시 토레이가 물었습니다. 확신이 없는 이 여인이 제가 모든 일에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라는 말을 주저하고 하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토레이가 이 성경 말씀을 또다시 읽으라 그랬습니다. 찬찬히 이 말씀을 또박또박 다시 한번 되풀이해서 읽어보십시오. 몇 번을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이 여인이 그때서야 말씀에 아주 아주 간단한 의미입니다. 이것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닫고 하나님을 내가 찬양합니다. 저의 모든 일에서 죄 용서를 받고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 여인이 대답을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본문 십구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이 말씀에 보시면 누가 성소에 들어갈 담력, 자유를 얻었다고 했습니까? 형제들아, 우리가 그랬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어떻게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게 되었습니까? 예수의 피를 힘입어 그랬습니다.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이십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피를 뿌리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을 위해 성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살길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육체가 찢어지고 휘장이 찢어지는 것처럼 예수님의 몸이 찢어지는 십자가와 다시 일으켜 세우신 부활로 말미암아 새로운 살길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성도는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 환경이 어떻게 바뀌든 가식을 벗긴 헌신된 마음과 세상과 환경에 나뉘어지지 않는 오직 예수님께 집중된 마음을 가지고 새로운 삶의 방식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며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새로운 삶의 방식, 저 뉴 라이프 스타일이 삶이 어떤 삶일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약 한 세 가지 정도가 나옵니다. 그 하나는 우리의 환경이 어떻게 변하든 약속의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고백한 믿음에 대한 소망을 굳게 붙잡는 겁니다. 지금 히브리 성도들이 어떻다고요? 그 핍박 때문에, 환경 때문에 그 믿음이 흔들리고 있어요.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이십삼 절입니다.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우리가 고백하는 믿음에 대한 소망의 근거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의 근거입니까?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미쁘신, 즉 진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자신이 고백한 신앙을 붙잡고 살았습니다. 자신이 고백한 믿음에 대한 소망이 확실하다는 것을 불구덩이에 들어감으로 통하여서 증명하였고, 십자가의 그 죽음도 겁내지 아니하면서 증명하며 살았습니다. 그럼 오늘날 우리가 고백하고 있는 믿음의 소망은 어떤 것일까요? 가장 가까이에 있는 것은 오늘도 우리가 고백했던 것이 있죠. 사도신경입니다. 사도신경은 우리가 고백하는 믿음의 소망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우리가 세례 받으실 때에 하나님 앞에서와 많은 성도들 앞에서 마땅히 믿어야 할 도리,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서약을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직분을 받을 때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믿을 것인가를 고백하고 서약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인 줄 알고 당연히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만하고 하나님의 크신 자비하심에서 구원 얻을 것밖에 소망이 없는 자인 줄을 우리는 신앙 고백을 했습니다. 성령의 은혜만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는 자가 되어 힘써 그대로 행하고 모든 죄를 버리고 예수님의 가르침과 모범에 따라 살기로 작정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직분을 성실하게 충성을 다하여 감당하기로 우리는 약속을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도리, 즉 우리가 고백하는 믿음의 소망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마음과 입으로 고백한 이러한 신앙 고백과 이 서약을 실천함에 있어서 어떠한 장애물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도 기꺼이 참 마음과 온전한 마음을 다하여 실천함으로써 우리가 고백하는 믿음에 대한 소망을 부끄럽지 않게 해야 합니다. 존 칼빈이라는 개혁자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을 주석하면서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기 제자들로 여겨 주시기를 바란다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여겨주시기를 원한다면, 요즘으로 말하면 우리가 예수님의 참된 성도로 받아들여지기를 참으로 원한다면 우리는 열심히 믿음을 지켜야 한다 그랬어요. 믿음을 지켜야 한다.
히브리서는 성도를 출애굽하여 광야로 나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서 나온 그 광야는 시험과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환경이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염려할 것이요. 형제들아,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염려할 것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서로 권면하라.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해야 합니다. 죄의 유혹으로 믿음을 잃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처음 믿을 때 가진 신앙을 끝까지 견고하게 붙잡아야 합니다. 이렇게 하기 위하여서 오늘 우리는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이 믿음에 대한 소망을 놓치지 말고 환경이 어떠하든지 끝까지 굳게 잡는 성도가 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성도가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살아갈 뉴 라이프 스타일, 새로운 삶의 방식입니다. 두 번째, 뉴 라이프 스타일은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히브리 당시의 성도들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당하고 있었던 그 핍박과 그 위협으로 인해서 믿음뿐만 아니라 삶조차도 힘들었습니다. 그의 비교가 안 되지만 지금 우리도 코로나 이 팬데믹과 세상의 따가운 시선으로 인하여 힘들게 신앙생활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런 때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생활은 곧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돌아보는 겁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돌아보는 것이 부활을 믿는 우리 성도들의 새로운 삶의 방식입니다. 본문에 서로 돌아보라라는 이 말씀은 그 다음에 나오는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라는 뜻입니다. 어느 큰 도시의 빈민촌에서 살고 있었던 한 소년이 어떤 전도 집회에 갔다가 예수님을 믿게 되어졌습니다. 그 후에 어떤 사람이 이 소년의 믿음을 한번 흔들어 보려고 몇 가지 당황할 수 있는 질문을 했습니다. 얘야, 만일 하나님이 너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왜 누군가가 너를 돌봐주지를 않니?
왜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시켜서 너에게 새 신발을 보내주시지 않을까? 질문을 했어요. 그러자 이 소년이 잠시 생각을 하다가 눈물을 글썽이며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하나님께서 누군가에게 이야기하셨는데 그분이 깜빡 잊어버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한테까지 혜택이 안 왔다는 거죠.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사는 사람들의 새로운 삶의 방식, 뉴 라이프 스타일의 그 삶의 방식 중에 하나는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여 서로 돌아보는 겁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과 선행으로 돌아봄이 필요한 분을 주셨다면, 아이고 하나님 제가 깜빡 잊어버렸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우리 가운데 한 분도 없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의 크기, 하나님을 향한 우리들의 사랑의 크기는 사람에 대한 우리의 사랑의 크기와 정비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만큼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먼저 예수님을 믿는 우리 성도 여러분, 나보다 나중에 믿는 분들이 열심을 내어서 믿음으로 따라갈 수 있도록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고 돌보는 이런 모범들을 먼저 우리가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며 서로 돌아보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성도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뉴 라이프 스타일, 새로운 삶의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교회 모임에 힘써 참여하는 이것이 이전과는 다른 부활을 믿는 성도들이 살아가야 할 삶의 방식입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이 말씀에 두 가지가 나오죠. 하나는 모이기를 피하는, 즉 모이기를 싫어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자 그랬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 말씀은 교회 모임에 빠지지 말라라는 거예요. 왜 이 말씀을 하고 있나요? 이 당시에 그 유대인, 히브리인 성도들이 뭐 여러 가지 이유로 핍박을 받으니까 예수님을 믿고 그 믿는 공동체에 나아가는 데 있어서 무성애하고 그냥 주저하고 망설이는 거예요.
그들을 향하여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현상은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가운데서 확진이나 확진자와의 접촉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단지 이 전염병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교회 모임에 빠지는 교인들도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이외에도 현대사회에서 오늘날 교회 모임에 참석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들어보라고 한다면 열 손가락이라도 모자라는 그런 교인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런 저런 이유를 대면서 망설이고 주저하고 교회 모임에 무성의한 그러한 교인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부활을 믿는 우리 성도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의 새로운 삶의 방식, 오늘 성경은 교회의 모임에 열심을 다해 참여하라 그러셨습니다. 이것이 새로운 삶의 방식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새로운 삶의 방식을 채택하는 데 있어서는 분명히 희생해야 할 것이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예수님의 부활과 그로 통하여 붙어있는 나의 부활을 우리가 확신한다면 우리는 모든 희생을 기꺼이 감수하고 환경과 상관없이 우리는 교회의 모임에 열심으로 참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 더하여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울수록 교회 모임에 참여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권하자 그랬어요. 권하라 그랬습니다. 오직 권하여, 오직 권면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사랑하는 직분자 여러분, 교회 모임에 열정을 보여주십시오. 내 직분에 맞게 열정을 보여주십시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려면 과연 저렇게 열심히 교회 중심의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을 다른 성도들에게, 직분이 없는 성도들에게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직분자들이 직분 없는 성도의 믿음에 찬물을 끼얹고 먼저 믿는 사람들이 새가족들의 믿음 생활에 장애물을 놓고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떳떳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다른 성도들에게 도움을 주지 않는다면 그러면 장애가 되는 겁니다. 내가 다른 성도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어주지 못한다면 축복을 가로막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교회 모임에 무성의함으로 인하여서 다른 성도들에게 혹은 내 자손들에게 이 무성의의 영향력을 끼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말미암아 성도인 우리에게는 구약의 성도들이 꿈도 꿀 수 없었던 내 자신이 그 누구를 대리자로 세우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자유가 주어졌습니다. 이 자유, 이 권리를 우리는 어떤 환경으로 인해서 다시 주머니에 집어넣지 말고 마음껏 활용하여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자유를 가지고 새로운 삶의 방식, 뉴 라이프 스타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약속의 하나님을 믿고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가 고백한 소망을 굳게 붙들고 살아가십시다. 세상이 비록 냉랭해지고 우리가 가진 이 신앙을 비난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서 일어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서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돌아볼 수 있는 삶을 살아가십시다. 교회에 모이기를 싫어하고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이 세대 속에 있지만 그래도 우리 성도교회의 성도들은 교회 모임에 힘써 참여할 뿐만 아니라 힘써 참여하자고 서로서로 권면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힘쓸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